광주?
Great!
Wow! Absolutely. Number one.
Good! Joyful.
Center of the universe.
광주, 세계와 함께 이제 더 큰 꿈을 향해 광주의 힘찬 비상이 시작됩니다. 세계를 품어라. 글로벌 광주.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세계인의 축제, 다양한 국제행사가 개최될 광주입니다. 그동안 광주는 예향과 민주, 인권의 도시로만 생각돼 왔는데요. 이제 세계 중심 도시로 의미 있는 변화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광주를 변화시키는 가장 큰 원동력은 무엇일까요? 바로 국제행사인데요. 지금까지 광주는 도시환경협약 광주정상회의, 비엔날레, 세계인권도시 포럼 등 많은 행사들을 성공적으로 치러왔습니다. 이처럼 눈부신 성장을 앞둔 광주, 국제도시를 향한 준비는 얼마만큼 진행되고 있을까요?
젊은 리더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이천십삼 제이씨아이 아시아태평양대회, 세계 한인의 국제적인 비즈니스 행사인 이천십삼 세계한상대회, 세계적 역사유산을 보존하고 발굴하는 이천십삼 세계기록유산 국제자문위원회, 건강한 지구를 만들기 위한 이천십사 세계수소에너지학술대회, 행복한 생태공동체를 꿈꾸는 이천십사 국제관개배수위원회총회, 세계 젊은이들의 뜨거운 열정과 스포츠, 문화, 교육이 살아 숨쉬는 어울림의 현장, 사천육백억 원의 부가가치와 삼만 개의 일자리를 만들어낼 이천십오 광주하계유니버시아드대회, 세계 최대 규모의 디자인 축제인 이천십오 국제디자인 연맹 총회, 그리고 지구촌 삼 대 스포츠 제전인 이천십구 세계수영선수권대회, 광주 유치를 위해 뛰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부가가치 또한 빼놓을 수 없는데요. 외국인 관광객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경제적 효과는 물론 다양한 문화 콘텐츠와 랜드마크가 생겨나면서 광주가 세계의 중심 도시로 당당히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눈부신 성장을 앞둔 광주, 국제도시를 향한 준비는 얼마만큼 진행되고 있을까요? Clean and green 정책으로 다시 찾고 싶은 나라 일 순위에 오른 관광대국이 있죠. 삼백육십오 일 싱그러운 녹음과 깨끗한 도시 환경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쓰레기 한 점 없는 거리 환경, 내 외국인 모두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교통 시스템, 한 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정갈한 전통 요리와 청결한 숙박시설, 게다가 내국인들의 친절한 안내와 배려는 이 국제도시의 트레이드마크가 되었습니다.
반면에 국제행사 성공을 위해 지금 우리의 준비는 충분할까요? 여전히 성숙하지 못한 교통질서와 정돈되지 않는 가로변 환경, 일부 시민들은 외국인을 향해 불편한 시선을 던지기도 합니다. 외국인 방문객들을 수용하기에는 시설수가 부족할 뿐더러 외국인에게 친근감을 주지 못하는 숙박문화, 또한 광주만의 향토 음식점에 대한 정보도 적은 편인데요. 광주가 글로벌 도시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는 아직도 개선돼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기본적인 도시 질서 확립, 이를 도와줄 첫걸음으로 광주국제행사 성공시민협의회가 앞장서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구월 회장, 세 명의 부회장, 일곱 명의 분과위원장을 선출하고 백오십만 시민과 함께 힘차게 출범한 광주국제행사성공시민협의회. 광주 시민들이 보다 성숙한 에티켓을 지닐 수 있도록 앞에서 이끌어주고 광주의 이미지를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할 수 있도록 뒤에서 밀어주며 시민과 동행하는 시민협의회. 그렇다면 우리 모두가 힘을 합해 실천해 나갈 과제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대외홍보분과위원회의 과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국제행사를 성황리에 개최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참여가 필요하겠죠. 시민들에게 직접 찾아가 행사의 필요성을 알리고 캠페인을 통해 다 함께 동참하는 분위기를 조성하여 효과적인 행사 진행을 이끌어갑니다. 쾌적하고 아름다운 도시 환경을 만들기 위한 도시청결 캠페인을 전개합니다. 내 집 앞 내가 쓸기 운동으로 웃음이 넘치는 깨끗한 골목 환경을 조성하고 다음 사람을 위한 작은 배려를 담아 공중화장실을 깨끗이 이용해야 합니다. 또한 청결한 가로변 환경을 위해 불법 광고물 부착도 금지해야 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조금만 관심과 배려를 가진다면 생활 속에서 얼마든지 실천할 수 있습니다. 낯선 도시를 방문했을 때 우린 가장 먼저 무엇을 보게 될까요? 바로 교통질서입니다. 도로 혼잡을 유발할 수 있는 무리한 끼어들기를 근절해야 하며 불법 주정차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 보행자 역시 무단횡단하지 않고 횡단보도 이용하기, 횡단보도를 건널 땐 우측보행 생활화하기 등 교통법규를 준수해야 합니다. 또한 운수종사자를 대상으로 한 친절 교육을 펼치고 규정요금 준수와 카드 사용 권장 등 친절하고 안전한 교통문화 정착에 모두가 앞장서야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광주에 수십만의 내외국인이 방문할 예정인데요. 내외국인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청결하고 건전한 숙박시설을 위해 시민과 숙박업주 모두가 발벗고 나서 시설 개선과 위생관리에 힘을 모아야겠습니다. 또한 광주 대표 맛집을 선정하여 내외국인 모두가 만족하는 음식점을 찾아내고 음식점 종사자들이 손님을 친절하게 맞이하여 더 머물고 싶은 선진도시의 이미지를 키워가야 합니다.
문화관광분과위원회의 실천과제는 무엇일까요? 내외국인을 위한 맞춤형 관광상품을 개발하고 광주의 문화를 널리 알릴 수 있는 문화예술 행사를 관광상품화하여 광주를 대한민국 제일의 관광도시로 자리매김하는 것입니다. 이 또한 우리 시민들의 관심이 없다면 불가능하겠죠. 건전상거래를 확립해야 합니다. 내외국인이 택시와 전통시장, 숙박시설 등을 이용할 때 바가지 요금을 씌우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요. 단 한 번의 욕심으로 우리 광주의 이미지가 흐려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바가지 요금을 근절하고 가격 표시제와 원산지 표시제 등으로 정직한 상거래 문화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과제가 남았습니다. 바로 광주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원봉사자라는 마음으로 우리 지역을 찾는 손님들에게 친절을 베푸는 주인의식을 갖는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인사하고 도와드릴까요? 먼저 손을 내밀고 감사합니다. 먼저 다가서는 안도감 운동으로 낯선 땅을 찾은 내 외국인들에게 작은 감동을 안겨주는 것이지요. 이런 광주가 된다면 국제행사 성공은 물론 국제도시로 거뜬히 발돋움할 수 있겠죠. 그동안 광주는 무수히 많은 변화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민주, 인권, 평화의 가치를 실현해온 도시. 새로운 문화 콘텐츠 산업을 선도해 나갈 아시아 문화중심 도시 광주. 이제 첨단 산업을 꽃피우는 국제 비즈니스 중심 도시로 또 한 번 도약합니다. 대한민국 신성장 동력으로 우뚝 설 광주. 그 중심에 광주국제행사성공시민협의회가 있습니다. 백오십만 시민과 함께 광주의 희망찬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
세계의 시선이 광주로 향합니다. 광주가 세계로 뻗어갑니다. 국제도시 광주를 건설해갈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의 작은 실천과 관심이 광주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글로벌 광주, 글로벌 시민, 광주 국제행사 성공시민협의회와 함께 시작하세요. 세계를 품어라. 글로벌 광주.